대구 수성구가 관광시설에 첨단 아이티 기술을 접목하고 통합 안내 플랫폼을 구축해 스마트 관광도시로 거듭나고 있는데요. 수성못을 중심으로 첨단 관광지로 변모하는 수성구를 박진영 기자가 소개합니다.
수성못에 빨간 버스 한 대가 나타났습니다. 매일 수성못과 들안길 일대를 도는 수성투어버스로 이달부터 시범 운영 중입니다. 일반 투어 버스와 달리 스마트폰 큐알코드로 요금을 결제합니다. 대구 수성구가 자체 개발한 대구 트립 앱에 연결하면 승차 정보와 연계 대중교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한 바퀴 돌아보니까 참 못도 아름답고 이래 우리 동네 먹거리 소개도 할 수 있겠고 또 다른 멀리 계시는 우리 사, 저 대구 시민들도 많이 놀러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대구 트립 앱에서는 대구 시내 육백여 곳의 맛집과 숙박 등 정보를 제공하고 예약과 결제까지 가능합니다. 수성 아트피아와 연계한 가상미술관에서 미술 작품을 감상하고
실제로 주변에 신석기, 청동기 유적이 발견될 만큼.
주요 관광지의 오디오 가이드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
외지 관광객들이 앱과 투어버스를 이용해서 저희 들안길을 방문하시면 아마도 저희 상권 활성화와 또 새로운 대구 음식도 많이 홍보가 되고.
십육 년 만에 재단장한 수성못 분수쇼에도 첨단 미디어 기술이 적용됐습니다. 이는 모두 대구시와 수성구가 정부 스마트 관광도시 공모에 선정돼 이 년간 스마트 관광 기반 시설을 구축해온 결과입니다.
수성 투어버스를 한 대 더 해서 앞으로 진밭골도 갈 수 있는 그런 확장적 개념으로 운영하고 월드 클래스급 수상 무대를 어, 만들, 만드니까 우리 주민들께서 많이 좀 방문해 주시고.
수성구는 앱에서 축적되는 데이터를 관광 정책에 활용하는 한편 향후 서비스를 늘려나갈 계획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진영입니다.